자 p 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형태입니다. 두 번째는 느낌입니다. 두 번째는 느낌입니다. 예를 들어서 많은 사람들이 부드러움을 느끼면 기분이 좋습니다. Hello, anyone today? 우리는 느낌이 uh, uh, 있습니다. 깜짝 놀랄, 깜짝 놀랄. 느낌은 우리 존재에서 <목소리> 중요한 <목소리> 부분입니다. 여러분은 매일 좋은, 좋은 느낌을 느끼고자 합니다. 우리는 먹습니다. <목소리> 먹으면 기분이 좋습니다. 우울한 사람들, 기분 나쁜 사람들은 먹습니다. 왜냐하면 먹으면 기분이 좋아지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기분이 좋기 위해 무언가를 합니다. 이 수호는 자아에 있어서 중요한 요소입니다. 사람들이 가까워지기 위해서는 서로 접촉을 합니다. 접촉을 하면 가까워집니다. 왜 우리에게 이 느낌이라는 게如此 중요합니까? 이 느낌은 우리에게 중요합니다. 느낌에는 기분 좋은 느낌, 기분 좋지 않은 느낌, 중립의 느낌이 있습니다. 기분 좋은 느낌은 지속되길 바라고 기분 좋지 않은 느낌은 거부합니다. 중립의 느낌은 무엇입니까? 언제 중립의 느낌을 갖습니까? 네, 선생님. After you wake up. 잠을 잘 때입니다. Or bad. 잠을 잘 때는 기분이 느낌이 좋지도 go. 않고 느낌 okay? 나쁘지도 okay? 않고 중립적입니다. Okay? 잠에서 okay? 깨어났을 때 느낌이 okay? 좋거나 okay? 느낌이 나쁠 when 뿐입니다. When 잠을 자고 있을 때는 중립적인 느낌입니다. Then. 잠을 자고 나서 좋은 느낌이 okay? 일어날 뿐입니다. So far, so okay? 느낌은 오근이 눈, 귀, 코, 입, 혀, 몸 이것이 다섯 가지의 사물과 접촉을 합니다. 눈은 형태를 보고 귀는 소리를 듣고 혀로는 맛을 보고 코로는 냄새를 맡고 몸으로는 Okay. So, these objects okay, are, are connected to the sense of t h n s 내적인 감각 기관과 만났을 때 느낌이 일어납니다. 우리 감각 기관이 외부의 대상과 만나자마자 느낌이 바로 일어납니다. 마음은 이 오근이 아니지만 이 오근이 종합적으로. 되어서 uh, 마음을 만들어 냅니다. 오근이 있고 마음이 있는. 있습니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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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마음은 오근이 아닙니다. 오군이 아닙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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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은 정보를 종합하고 so so 처리합니다. Any question, any 그래서, 그래서 우리는 항상 느 n 을 일어납니다. 일어납니다. 우리 느낌은 항상 일어납니다. 일어나고 사라지고 일어나고 사라지고 항상 그렇습니다. 여기에는 다섯 가지 근원이 있습니다. 들으면 이것이 기분 좋거나 기분 좋지 않습니다. 맛을 보면. 맛있거나 맛이 없습니다. 냄새를 맡으면 아이 냄새를 좋아하거나 좋아지 않습니다. 느낌이 일어나고 우리 마음은 전도됩니다. 끊임없이 일어나고 사라지는 것을 반복합니다. 거기 i k e this. I don't like this. I d 이 n t l 고 k e t 몸이 있기 때문에 정보를 보으고 우리는 세계집착을 하고 그것이 외적인 정보와 만나서 또 다른 층, 수를 만들어냅니다. 그것이 여러분입니다. 형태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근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이미 형태에 집착을 합니다. And then what happened next is f 리고 외부 세계와 접촉을 하기 때문에 또 다른 층이 생깁니다. 그것이 수입니다. 수. 형태가 있습니다. 거기는 방곽 기관이 있습니다. 그것 때문에 수의 층이 생깁니다. 여러분이 이미 형태의 집착을 했는데 그렇기 때문에 또한 수의 집착을 합니다. 그 다음에는 세 번째 층은 생각입니다. 생각은 무엇입니까? 부처님의 정에 따르면 이것은 겉모습을 야와. 취하는 것입니다. 야와. 이 생각은 취하는 것입니다. 야와. 취합니다. 야와. 이 밖에 있는 무엇 이든지 간에 야와. 취합니다. 야와. 여러분의 생각은 야와. 나타난 야와. 것을 야와. 취하는 것입니다. 금강경에 "상에 집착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이 말은 여러분은 생, 그것에 대해 생각한다는 뜻입니다. "상에 집착하지 않으면 어떻습니까?" 여러분은 생각하지 않습니다. 생각은 집착하는 것입니다. 생각을 많이 할수록 더 집착이 커집니다. 이 생각은 마음에 <목소리도> 의해서 나타납니다. 여러분의 okay. <목소리도> 뇌가 <목소리도> 여러분의 머리가 생각을 right? 만들어냅니다. 불교에서 그 마음은 육식이라고 합니다. 이 육식은 오식의 정보를 처리합니다. 마음은 취하는 순간 생각을 합니다. 취하면 생각합니다. 우리는 마음을 통제할 수 없습니다. 이 오근이 다섯 가지 감각 기관이 여러분은 전혀 통제를 할 수가 없습니다. 명상을 하는데 왜 그렇게 생각이 많습니까? 명상을 하면서 이 생각이 돌아다니는 것을 봅니다. 여러분은 선칠 동안에 앉아서 생각을 보고 아무것도 하지 않습니다. 그것이 명상입니다. 생각이 오고 감을 봅니다. 하나 한 생각이 오고 한 생각이 감을 봅니다. 그리고 아무것도 하지 않습니다. 특히 거기 앉아서 고통이 심합니다. 다리가 너무 아픕니다그 아픔은 왔다가 저절로 갑니다. 여러분이 계속 움직이면 그 아픔은 계속됩니다. 움직이면 계속 옵니다. To the pain. A 여러분은 불편해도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렇게 하면 여러분은 okay. 고통을 극복할 수 있습니다. 움직이지 It's 말고 right. 생각하지 마세요. 반응하지 마세요. Right. 생각은 그림자를 취함으로써 일어납니다. Right. 여러분의 마음이 상을 취합니다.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은 집착입니다. 여러분이 집착을 보고 싶다면 여러분이 무슨 생각을 하는지 보세요. 여러분이 무슨 생각을 하는지 보세요. 그것이 여러분의 집착입니다. 여러분이 그런 생각에 반응하는 한 여러분은 고요하게 앉을 수 없습니다. 우리의 찬 훈련은 계속 오랫동안 더 오랫동안 안게끔 가르칩니다. 그것이 유일하게 진전할 수 있는 길입니다. 그림자는 진짜가 아닙니다. 단지 여러분의 마음이 그 그림자를 진짜라고 취할 뿐입니다. 여러분은 그림자에 대해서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이 알아야 되는 것은 그것은 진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내려놓으세요. 더 많이 분석할수록 더 많은 층이 생깁니다. 그것이 진짜라 진짜가 아니라는 걸 알면 왜 그것을 그렇게 분석합니까? 그저 내려놓으세요. 명상을 하는 도중에 산보에 대해 부적절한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하면. 잘못을 저지른 것인가요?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이 아닙니다. 이것은 단지 지나가는 생각입니다. 그 생각이 일어나면 지나가게 하세요. 이것은 당신의 잘못이 아닙니다. 생각으로 부처를 죽인다면, <vanity> 아, 그 내가 그 생각이 참 faen... 좋다 이렇게 생각을 한다면 <믖> 그것은 하eno, 여러분이 하eno. 잘못을 저지르는 것입니다. Đã, 그, 할bies, 이것은 단지 지나갑니다. 당신의 잘못이 아닙니다. 하지만 아, 이게 그 생각을 취하면 그러면 여러분은 잘못을 그, 그 저지릅니다. Mı, 그냥, 그냥, 그냥. 지나가게 하세요. 문제 없습니다. 앉아서 명상을 하는데 나쁜 생각이 지나갑니다. 그러면 잘못을 저지르는 것입니까? 이런 이건 나쁜 생각이야. 부끄럽다. 이렇게 생각하면 좋은 것입니까? 나쁜 것입니까? 나쁜 생각이 일어나면 참회를 합니다. 부끄럽게 생각합니다. <목소리도> 이것이 중국의 법입니다. 오케이. 좋은 생각과 나쁜 생각을 분별합니다. <목소리도> 나쁜 생각은 일어나면 <목소리도> 부끄러워합니다. <목소리도> 나쁜 생각이기 때문에 <목소리도> 참여를 합니다. <목소리도> 이것이 중국의 법입니다. <목소리도> 나는 잘못을 저질렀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훈련시킵니다. 하지만 저는 반대로 가르칩니다. 아무것도 하지 마세요. 나쁜 생각이 올라오면 그냥 그것이 사라지게 하세요. 아무것도 하지 마세요. 후회하지 말고 참회도 하지 마세요. 그것이 미국의 법입니다. <목소리> 생각에 생각을 더하는 것입니다. 나쁜 생각이 일어나면 <목소리> 아무것도 하지 않습니다. 부끄러워하지 <목소리> 않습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습니다. 그냥 놔둡니다. 영화를 보는 것과 같습니다. 그저 지켜보세요. 분석하는 것은 취하는 것입니다. 분석하지 않으면 취하지 않습니다. 그것이 찬입니다. 그저 지켜보세요. 바쁜 생각이 올라오건 좋은 생각이 올라오건 똑같습니다. 아프고 불편한 생각이 일어납니다. 여기가 너무 아파요. 어디가 헐 아프다고요? 여기가 아파요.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그냥 놔두세요. 경전에서는 삼매에 대해서 가르칩니다. 그래서 우리는 경전을 공부해야 합니다. 이 경전을 공부하지 않으면 여러분은 삼매에 대해서 이해하지 못합니다. 삼매는 불교에서 중요합니다. 처음 제가 수행을 시작했을 때 어떤 이유에선지 저는 강설을 해야 했었습니다. 하지만 제가 저는 굉장히 두려웠습니다. 저는 제가 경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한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저는 경을 읽을 수 있고 다른 스승의 가르침을 그대로 말할 수 있지만 그것은 제가 이해한다는 것은 아닙니다. 제가 이해하지 못한다면 저는 단지 이해하는 척할 뿐입니다. 이것은 제가 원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포기하고 제가로 돌아갈까 생각도 했습니다. 제가 돈이 없어서 절이 없어서 그런 것이 아니라. 제가 경을 설명하지 못한다는 것이 너무 두려워서 제가로 돌아갈까 생각을 해야 했습니다. 사람들이 질문을 하는데 대답을 하지 못하는 것이 부끄러웠습니다. 저는 제가 제대로 이해하지 못할까 두려웠습니다. 그래서 제가로 돌아갈까 생각했습니다. 어려움이나 힘듦 때문이 아니라, 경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할까 하는 두려움 때문이었습니다. 여러분은 여러분 스스로 시간을 들여서 경을 공부해서 여러분만의 이해를 해야 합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의 식대로 이 경을 해석해야 합니다. 이것은 여러분의 책임입니다. 우리는 자아의 세 가지 층에 대해서 <목소리> 이야기를 했습니다. 우리는 형태에 집착하고, 느낌에 집착하고, 생각에 집착합니다. 두 개가 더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자아는 너무 복잡하고, 아무도 이해하지 못합니다. 너무 많은 변화가 있습니다. 이것을 이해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색 하나만 가지고 분석하는 것도 영원히 걸립니다. 그 위에 느낌이 있습니다. 네 번째는 행입니다. 이것은 u r t h component of the evil. Hang on. What does it mean to you? What 가능합니다. 그것이 행의 의미입니다. 이거는 쉽게 이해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무언가를 합니다. 생각이 에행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층이 계속 쌓이고 쌓입니다. 그래서 이 자아가 이해하기가 어렵습니다. 너무 층이 많아서 이해하기가 어렵습니다. 여러분 자신도 여러분을 보지 못하는데 어떻게 다른 사람을 볼수 있겠습니까? 행은 두 가지 측면이 있습니다. 보이는 <목소리도> <볼리는> 것과 <목소리도> 보이지 <목소리도> 않는 <목소리도> 것입니다. 행이 보이는 <목소리도> 것은 행동으로 보입니다. 볼수 <목소리도> 있습니다. <목소리도> 생각이 끝이 없습니다. <목소리도> 행은 <목소리도> 업을 만듭니다. <목소리도> 생각에 <목소리도> 행동을, <목소리도> 취합니다. 행동을 취합니다. 생각에 반응합니다. 행은 항상 계산하는 마음입니다. 항상 언제나 어디서나 계산합니다. 이것은 나한테 이롭고 이것은 나한테 이롭지 않아 이렇게 계산하는 마음이 또 다른 층을 만들어냅니다. 이룩하면 행을 합니다. 이롭지 않으면 그것을 하지 않습니다. 항상 본걸 합니다. 여러분의 행도. 계산하는 마음에 따라 행렬합니다. 자아가 클수록 더 많이 계산합니다. 제가 여자분에게 팁을 알려주겠습니다. 저라면 계산하는 남자와 결혼하지 않겠습니다. <laughs> 여러분한테 좋지 않아요.